한 주 동안의 자동차 업계 이슈를 돌아봅니다. 오토커넥트에서 제공하는 주간 카이돌. 안녕하세요, 오토커넥트 박찬규입니다. 자, 이번 한 주 동안의 자동차 업계에 어떤 이슈가 있었을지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조금 강력한 신차 소식이 좀 있었는데요. 어, 국산 준대형 세단이 상품성을 크게 개선해서 돌아왔고요. 그리고 서킷에서 태어난 아주 강력한 스포츠카도 국내에 출시가 됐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소식입니다. 기아자동차가 k7 프리미어를 출시를 했습니다. 지난 십이일이었고요. 이제 삼 년 만에 상품성 개선 모델로 되-, 되돌아왔는데요. 이 점 오 가솔린, 삼 점 영 가솔린, 이 점 사 하이브리드, 그리고 이 점 이 디젤, 삼 점 영 엘피아이, 와, 이렇게 다섯 가지 라인업으로 이제 한꺼번에 출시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중요한 게 변속기가 팔 단 자동 변속기가 이제 함께 맞물리죠. 근데 여기서 주목할 건 이 점 오 리터 가솔린 엔진입니다. 최초로 적용한 이제 스마트 스트림 이 점 오 지디아이 엔진은요, 연료 분사 방식이 조금 특이합니다. 그러니까 저속에서는 엠피아이 방식이고요. 그러니까 포트 분사 방식을 쓰고요. 그리고 고속에서는 지디아이 방식을 쓰죠. 그러니까 낮은 속도에서는 연료를 포트 분사 방식을 통해서 이제 부드러운 가속감, 그 소음 진동을 줄이는 그런 효과를 가져오고요. 그리고 지디아이 엔진은 고속에서 힘을 발휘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내비게이션은 자동 무선 업데이트, 오티에이라고 하죠. 이 기능도 지원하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 화면은 십이 점 삼 인치로 키웠습니다. 디지털 클러스터도 십이 점 삼 인치거든요. 이제 아주 큰 화면 두 개가 한꺼번에 들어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어, 이제 뭐 빌트인 캠, 그리고 뭐 카카오 자연어 음성 인식 기능, 이런 첨단 기능도 이제 함께 다 들어 있습니다. 빌트인 캠이 있으니까 뭐 블랙박스 장착 안 하셔도 되겠죠. 그리고 또 재밌는 게 카투홈 서비스인데요. 아이오티 많이 들어보셨죠? 어, 이 사물 인터넷 기술 덕분에요. 어, 이 케이 세븐에 앉아서 내가 차에서 우리 집을 마음대로 조종할 수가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퇴근한 다음에 집에 에어컨이라던가 뭐 티비라던가 뭐 세탁기라던가 아니면 오븐이라던가 어떤 이제 그런 사물 인터넷이 적용되는 그런 기기를 통해서 내가 집을 컨트롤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날씨가 많이 더운 날이라면 퇴근하면서 이제 퇴근할 무렵에 이제 집에 에어컨을 미리 켜놓으면 집에 들어가면 굉장히 또 시원하겠죠. 그리고 반대로 이제 집에서 차를 컨트롤하는 것도 가능해집니다. 시동을 걸거나 에어컨을 켰다 켰다 하거나 뭐 차 문을 열었다 잠근다든지 이제 그런 기능까지도 이제 가능해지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또 재밌는 게 감성에 <laughs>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조명 컬러도 제가 원하는 대로 이제 원하는 색 조합을 맞춰서 내가 원하는 대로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자연의 소리라는 기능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건요, 어, 뭐 어디 계곡이라던가 바다라던가 숲속이라던가 갔을 때 편안함을 느끼잖아요. 뭐 쏴 하는 그런 소리, 화이트 노이즈인데 이제 그런 소리를 직접 녹음을 해서 이 케이 세븐에 담았다고 합니다. 여섯 가지 모드가 있고요. 어, 생기 넘치는 숲, 잔잔한 파도, 비 오는 하루, 노천 카페, 따뜻한 벽난로, 눈 덮인 길가, 이렇게 여섯 가지 테마가 있으니까 좀 운전하시다가 피곤하면은 이런 모드 틀어놓고 잠깐 이렇게 쉬었다가 <laughs> 다시 출발하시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요. 가격은 이 점 오 리터 가솔린 모델이 이제 두 개 트림으로 이제 출시가 될 예정이고요. 그래서 삼천백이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비싼 모델이 이 점 사 하이브리드 모델이 이제 가장 비싼데 최고 트림이 사천사십오만 원까지 갑니다. 그리고 이제 이 점 이 디젤 같은 경우는 이제 삼천오백에서 한 삼천칠백구십만 원 정도까지 되고요. 그리고 삼 점 영 엘피아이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삼천만 원 초반부터 중반까지 가격대가 형성된다고 합니다. 이거는 이제 공식적으로 조만간에 발표가 될 거니까요. 이제 가격 한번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소식. 브이에잇, 브이에잇 <laughs> 기억하시죠? 자, 와, 사백칠십구 마력의 렉서스 알씨에프가 국내에 출시됐습니다. 어, k7 프리미어가 출시되던 날 같이 출시가 됐죠. 그래서 좀 화제가 됐는데, 어, 렉서스 코리아가 이제 뉴 알씨의 출시를 알렸습니다. 그래서 알씨의 최고 성능을 자랑하는 알씨에프, 그리고 알씨 삼오공 에프 스포츠, 그리고 알씨 삼오공, 아, 알씨 삼백 에프 스포츠, 이렇게 세 가지 모델이 출시가 됐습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게 알씨에프입니다. <laughs> 렉서스 브랜드의 스포츠 이미지를 이제 강화하는 그런 고성능 모델이 알씨에프거든요. F죠. 그리고 이제 이 F가 상징하는 거는 이제 후지, 일본에 있는 후지 스피드웨이의 약자입니다. 앞에 F를 따와서 F를 붙인 거죠. 그러니까 서킷에서 태어났고요. 달리기 위해서 만들어진 그런 차다, 그런 브랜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성능도 어마어마한데요. 이렇게 달리는 차들은요, 보통 자연흡기 방식 굉장히 느낌이 좋습니다. 밟는 대로 바로바로 반응을 하죠. 그래서 사백칠십구 마력의 오 리터 V형 팔 기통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와, 이 사운드가 기가 막힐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launch control 기능도 있고요. 이거, 이거 launch control 기능을 활성화해 놓고서 스타트할 때 이 쾌감, 아, 기가 막히죠. 그런 기능도 들어가 있고, 잘 다는, 잘 달리는 것뿐만 아니라 멈춰서는 것도 중요한데 브랜, 브렘보 브레이크 시스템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안정적으로 멈춰설 수 있도록 이제 도와주죠. 잘 달리고 잘 돌고 잘 멈추는 이런 고성능 차의 기본을 아주 잘 보여주는 그런 차라 이렇게 보여주, 말씀드릴 수 있고요. 뭐 생긴 것도 좀 굉장히 과감합니다. 전면부에는요, 아주 과감한 스포일러도 달려 있고요. 그리고 공기 흡입구, 그리고 측면에 또 공기 배출구까지 또 달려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공기 역학 성능을 높이는데 굉장히 많은 그런 많은 신경을 썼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러면서도 럭셔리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인테리어에는 이 F 모델 전용 미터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뭐 semi aniline 시트, 그리고 이제 F만의 감성을 적용해서 뭐 고성능 럭셔리 쿠페로 이미지를 뭐 많이 완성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렉서스가 설명을 하고 있더라고요. 또 오디오 사운드 마크 레빈슨 프리미엄 서라운드 스피커가 열일곱 개가 들어 있습니다. 뭐 이런 차를 타면 달리느라고 이제 좀 급급할 텐데 이렇게 오디오를 들을 시간이 있을래나 모르겠습니다. 자, 가격. 알씨에프의 국내 출시 가격은 구천백칠십만 원이고요. 알씨 삼오공 F 스포츠는 팔천이백육십만 원, 알씨 삼백 F 스포츠는 칠천사십만 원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전기차 배터리 얘기입니다. 어, 엘지화학은요, 이제 중국 지리자동차와 전기 배터리 제조 합작 법인을 중국에서 설립하겠다 발표를 했습니다. 어, 천삼십사억 원을 출자해서요, 이제 지분을 오십 퍼센트씩 나눠 갖기로 했고요. 이천이십일 년부터 중국 내에 십 기가와트시 규모의 배터리 생산 공장을 설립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또 거기서 이제 자체 지리자동차의 보급형 전기차 그런 것도 이제 앞으로 계속 출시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년부터 빠르게 전기차 라인업을 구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안정적인 배터리 공급책이 필요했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안정성이 검증이 된 엘지화학의 배터리를 이제 공급을 받게 되는 거죠. 그런데 그냥 수입을 해오게 되면 관세가 또 비싸다 보니까 중국 현지에서 합작 법인을 통해서 함께 생산을 해서 수급을 받기로 한 겁니다. 두 발로 걸어 다니면서 택배 상자를 배달하는 로봇, 상상이 되시나요? <laughs> 이건 자율주행 기술과 연관이 되어 있고요. 미국의 포드사가 선보인 기술입니다. 배송 로봇인데요. 디지트라는 로봇입니다. 이제 무게 십팔 킬로그램까지 배송할 수 있는 그런 걸어다니는 로봇이라고 하고요. 자동차처럼 장애물을 인식하는 이제 카메라가 달려 있고요. 라이다 센서도 달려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혼자 만든 건 아니고 이제 미국에 있는 어질리티 로보틱스라는 회사와 함께 포드가 협력을 해서 만든 게 이 배송 로봇이죠. 이제 앞으로 뭐 이렇게 자율주행 차가 이제 어디론가 이제 배송을 다니긴 할 텐데 사람이 굳이 하지 않아도 로봇이 대신해주는 그런 마지막 라스트 마일까지도 이 로봇이 대신해주니까 좀 굉장히 독특한 발상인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소식은요. 이제 우리나라 수입차 업계 얘기거든요. 수장이 바뀝니다. 대표가 이제 새롭게 교체가 되는데, 우선 혼다 코리아는 지난 십삼 일에 주주총회가 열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지용 자동차 사업부의 상무이사를 신임 대표이사로 이제 선임했다, 이렇게 오늘 발표를 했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새롭게 출발하는 혼다 코리아는요, 이제 올해 자동차 부문에서 뭐 양적으로는 만 천 대 이상 판매하는 게 목표고요. 그리고 모터사이클 부문에서는 이만 오천 대 이상 판매하는 게 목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동차와 모터사이클 모두 판매량을 더 훨씬 늘리겠다, 공격적인 모습을 보이겠다. 이게 달라질 그런 환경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포르쉐 코리아의 대표이사가 마이클 키르시 포르쉐 코리아 대표이사도 이제 오는 팔월부터는 직함이 바뀝니다. 포르쉐 재팬 씨이오로 자리를 옮기거든요. 이제 한국 시장에서 굉장히 많은 성장을 이뤘고요. 이제 성공을 이제 거뒀으니까 일본에서도 이제 판매량을 더 끌어올리면 좋겠다, 이런 게 본사의 의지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의 이제 생활을 이제 칠월까지 마감하고요. 한 달 남았습니다. 이제 마감하고 이제 팔월부터는 포르쉐 재팬의 씨이오로서 이제 활동을 하게 됩니다. 포르쉐 코리아는 신임 대표가 누가 올까요? 그건 아직 정해지지 않았거든요. 어떤 분이 올지 이제 그것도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토커넥트에서 제공하는 주간 카이돌, 이번 한 주도 굉장히 많은 소식이 있었고요. 이제 한 주 동안 굉장히 정신없이 또 지냈던 것 같습니다. 건강관리 유의하시고요. 이제 저는 오토커넥트의 박찬규였습니다.